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GLE 쿠페 53AMG 모델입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자, 이 차량은 일단 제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는데 차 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잘 타고 이렇게 조심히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GLE 쿠페 같은 경우에 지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왔어요. 하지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바로 이전 모델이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굉장히 좀 빵빵하고 좀 웅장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죠. 거기다가 이 또 AMG 모델이기 때문에 이 그릴이라든가 범퍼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렇게 생긴 모습을 볼 수 있겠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좀 최근에 좀 변경이 됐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카로운 모양의 라이트라면 새롭게 바뀐 GLE 쿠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측면으로 넘어가시면 확실히 이 쿠페 라인답게 뒤로 가면서 떨어지는 이 모습이 좀 굉장히 이뻐요. 이 쿠페를 좋아하는 것 자체가 뭐 공간성을 살짝은 포기하면서도 나는 스타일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이 이렇게 타는 만큼 굉장히 이쁜 그런 라인을 갖고 있고, 측면부 디자인이 좀 되게 빵빵하다고 해야 될까? 좀 조약돌? 뭐 좀 요런 느낌이 좀 강해요. 요 경쟁 차종인 뭐 X6라든가 아니면 아우디의 Q8 요런 친구들은 조금 더 각진 이렇게 좀 전투적인 모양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요 GLE 쿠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매끄러운 그런 디자인을 좀 채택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자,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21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휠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는 마음에 들어요. 요 캘리퍼가, 브레이크 캘리퍼가 살짝 좀 못생기긴 했거든요. 근데 뭐 전반적으로 뭐 괜찮다고 보여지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차주분께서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하셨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가시면 후면부가 되게 이쁘죠. 말 그대로 이 쿠페형 SUV는 뒤로 깎아져 내려오는 요 후면부를 보고 많이들 구매를 하시잖아요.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도 후면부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고, 이 리어 램프가 되게 날렵한데 되게 굵어요. 저는 요게 조금만 더 다듬으면, 정말 조금만 다듬으면 너무나 이뻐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 역시 또 고성능의 차량답게 이 배기구 빵빵빵빵 뚫려있는, 최근에 좀 배기구를 많이 볼 수가 없죠. 없는 차들이 많아가지고 아쉬운데, 확실히 고성능 모델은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을 많이 주는 멋진 배기구까지 달려있다는 점. 자, 실내를 보시면 메르세데스 벤츠 정말 이 실내 디자인을 고급스럽게 잘하죠. 또 그게 또 강점이기도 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갖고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운 게 있어요. 이 고급스러운 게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있는 반면 고급스러운데 좀 올드하다, 요런 느낌을 좀 풍기는 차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GLE 같은 경우는 GLE 쿠페죠. GLE 쿠페의 경우에는 좀 후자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요런 디자인 굉장히 좀 비싸 보이고 소재들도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근데 요 배치라든가 요거 하나하나 디테일을 딱 보시면 분명 이게 비싼 차야. 그리고 고급스러워. 그런데 뭔가 좀 세련미라든가 요런 게 좀 떨어져요. 요 차주분 같은 경우도 지금 30대란 말이에요. 요게 좀 40대나 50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타기에는 그래도 괜찮다, 딱 요런 느낌인데, 좀 젊은 오너분들이 타기에는 이 뭔가 이 일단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두께감도 괜찮고 이 림의 크기가 좀 생각보다 크네요. 제가 얼마 전에 X7을 탔었는데 X7보다도 이 림의 크기가 굉장히 크고, 여기 버튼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 각종 뭐 주행 모드라든가 여러 가지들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달려 있고, 오른쪽에도 있죠. 오른쪽에는 주행 모드를 아예 변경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달려 있고, paddle shift는 고성능 차답게 굉장히 큼지막하게 이렇게 뒤편에 달려 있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하면 이 column식의 기어 레버가 달려 있죠. 이 스티어링 휠 바로 뒤편에 이렇게 달려 있기 때문에 뭐 내가 후진을 한다든가 특히 뭐 주차 뭐 이런 상황에서 뭐 전방에서 시야를 떼지 않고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 요 점이 되게 좋고, 계기판이랑 디스플레이랑 일체로 쭉 이어지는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구조죠. 시인성이 일단 좋아요. 제가 최근에 좀 BMW 차량들을 시승을 많이 했는데 BMW는 좀 세련된 느낌이 있는데 이 계기판 자체의 시인성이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는 뭐 화려한 면도 있고 거기다 시인성 자체도 괜찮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되게 마음에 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볼 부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 크기가 진짜 커요. 이렇게 딱 보면 그림이라든가 뭐 폰트 이거는 사실상 크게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시선을 조금만 이렇게 움직이면서 봐도 이게 좀 살짝 울렁울렁 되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요거 때문에 좀 멀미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 자, 우측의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뭐 조작도 괜찮고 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도 연결해서 사용하기에 뭐 지장이 없고, 그리고 터치가 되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메르세데스 벤츠 모델들이 좀 내비게이션 화면이 터치가 안 되는 차량들이 좀 많았죠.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뭐 터치도 다 지원을 하고 뭐 괜찮긴 한데, 순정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사용하기가 좀 그래요. 일단 검색이나 이런 부분들이 우리들이 흔하게 쓰는 그런 내비게이션 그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는 살짝의 불편함이 있다. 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차량들 보면 이 물리 버튼들이 거의 다 사라졌잖아요. 웬만큼 다 터치 방식 이렇게 많이 적용이 돼 있곤 하는데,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공조장치가 물리 버튼으로 돼 있다는 점, 저는 요게 진짜 좋아요. 일단 직관적이니까 사용하기 너무 편하잖아요. 그리고 그 하단부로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어 레버가 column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굉장히 깔끔하죠. 여기 터치 패드라든가 아니면 주행 관련된 것들을 조작하는 이렇게 버튼들만 간단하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지금 잠깐 신호에 걸려서 정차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화면에 나올 거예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전방 화면이 이렇게 딱 나오고 위쪽에 있는 신호등까지 비춰져요. 앞에가 시야적으로 좀 제약이 좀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지금 신호등을 보려면 고개를 이렇게 앞으로 빼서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카메라가 지금 여기 신호등 위치까지 잡아준다는 점, 이게 뭐 대단한 기능은 아닌데 그래도 있으면 굉장히 편하다. 자, 그리고 시트로 넘어가시면 일단 통풍이랑 열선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다 갖추고 있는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AMG 모델답게 되게 탄탄하고 몸을 잘 잡아주는 그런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전벨트도 빨간색으로 뭔가 고성능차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안전벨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몸을 잘 잡아주고 좀 탄탄한 시트 같은 경우는 등받이라던가 이런 게 좀 불편한 느낌이 있는 시트들이 있는데, 이 GLE 쿠페에 적용되어 있는 이 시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든다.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들의 또 마음에 드는 점은 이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요 옆에 붙어 있다는 점, 내가 눈으로 보면서 이렇게 시트를 세팅할 수 있다는 점. 오디오 시스템이 부메스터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살짝 음악을 들어봤거든요. 근데 역시나 음질은 상당히 마음에 든다. 자, 2열로 넘어가시면 제 키 179 기준으로 앞좌석을 딱 세팅했을 때 무릎 공간은 주먹 2개가 들어가는 꽤나 넓은 공간을 갖고 있어요.
경쟁 차종들과 비교를 하자면 X6 같은 경우는 주먹 1개 반 정도의 공간이 나왔고, 그리고 아우디 Q8은 좀 사이즈가 크죠. 걔는 주먹 2개 반 정도 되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X6와 아우디 Q8의 중간 정도 되는 공간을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열 시트 같은 경우는 열선 기능이 지원이 되고, 추가적으로 공조장치가 따로 달렸어요. 공조장치가 따로 달려있고, 송풍구 같은 경우는 중앙에도 있고 B pillar 쪽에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는 점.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보시면 일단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돼 있고, 열었을 때 공간이 꽤 커요. 655리터나 되는 꽤나 넓은 공간을 갖고 있어요. 일반 GLE SUV 모델보다도 쿠페가 공간적인 면 용량으로 치면 조금 더 크거든요. 그 점이 좀 독특해요. 그래서 뭔가 쿠페형 SUV는 트렁크가 너무 좁지 않나 싶은 생각을 좀 180도 전환해주는. 자, 이번에는 주행으로 넘어와 볼 텐데, 일단은 시트 포지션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보여지는 시야 각, 요런 것도 괜찮고, 사이드 미러도 되게 큼지막한 놈이 달렸기 때문에 잘 보이는데, 이게 운전석 쪽이 광각유리가 아니에요. 광각유리가 아니기 때문에 보여지는 게 한 2% 아쉽다. 요거 같은 경우는 광각유리를 좀 바꾸는 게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적응이 안 돼요. 룸미러로 보는 후방 시야는 이게 쿠페형이기 때문에 좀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 쿠페형 SUV도 타보면은 후방 시야가 좀 괜찮은 차들이 꽤 있거든요. 하지만 이 GLE 쿠페 같은 경우는 후방 시야가 좀 답답하다. 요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메르세데스 벤츠가 차량들의 좀 편안한 느낌을 좀 많이 강조한 차량들이 많잖아요. 이게 비록 뭐 53 AMG, AMG 모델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앉아서 운전하기에 좀 굉장히 편안하다. 이 차의 powertrain을 보시면 직렬 6기통에 가솔린 터보 엔진, 거기다가 9단의 TCT라고 하는데, 이름을 들었을 때는 뭔가 좀 DCT, dual clutch 아닌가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일반 자동 변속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다가 또 전기 모터까지 힘을 보태주기 때문에 이게 출력이 한 430마력대, 그리고 토크가 한 53? 전기 모터가 추가로 한 20마력 정도를 보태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무겁고 뚱뚱하고 큰, 요즘 뚱뚱한 차들 좀 많이 타네. 아무튼 요런 차를 한 5.3초 만에 100km까지 가속을 시킬 수 있다는 점, 요 점이 메리트인데, 한편으로는 조금 살짝 아쉬운 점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BMW의 X6 40i 모델을 탔죠.
걔는 그냥 3000cc 가솔린 터보 엔진, 그래서 한 300마력 후반대 380 얼마? 이 정도의 출력을 나오는 녀석인데, 걔랑 이 차랑 실질적으로 이 제로백 차이는 거의 없거든요. 0.1초, 0.2초 거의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AMG잖아요. AMG 53 AMG, 그러니까 정통의 63이 아니지만 그래도 AMG라는 딱지가 딱 붙었으면 요거보다 좀 더 공격적인, 조금 더 빠른, 그리고 400마력이 넘기 때문에 우리들이 기대치가 있잖아. 그거를 조금 더 충족시켰으면 어땠을까. 자, 이제 막히는 구간에 빠져나와서 이렇게 국도로 쭉 달리고 있는데, 확실히 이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 쭉 이렇게 차가 달려나갈 때 주는 그 특유의 부드러움이 있어요. 이게 뭐 AMG라고 해서 뭐 일반 모델보다는 확실히 좀 탄탄한 느낌이 있어요. 뭐 충격을 뭐 걸러준다거나 요럴 때 좀 탄탄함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좀 부드러운 성향을 많이 갖고 있다. 컴포트 모드라서 뭐 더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성향 자체는 좀 부드럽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배기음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그러면, 자, 이게 지금 컴포트 모드에서의 배기음이고, 주행 모드를 살짝 바꿔보면, 자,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플러스에서 확실히 좀 배기음이 커지고, 팝콘도 있죠. 팝콘도 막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해요. 들리나요? 아, 그래. 확실히 이런 AMG, 뭐 M, RS 이런 고성능 모델들은 이렇게 좀 밟아줘야. 아우, 요재미지, 요재미. 차 굉장히 조용하죠. 뭐 정숙성. 그리고 풍절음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시속 한 100km까지 올려봤었을 때는 시끄럽다, 이런 부분도 전혀 없었고, 악셀 반응 같은 경우에 얘보다 조금 더 민첩했으면 좋겠다. 그게 뭐 근데 제가 또 BMW 차들에 좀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그 느낌이 좀 남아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민첩했으면 좋겠다 싶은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는 괜찮은 편이에요. 뭐 반응이라든가 뭐 기어 변속, 이런 부분에서 막 딱히 답답하다 그런 느낌은 전혀 없다는 점. 그리고 좀 덩치가 있는 차들을 운전할 때 중요하게 저는 여기는 부분이, 이 차가 정말로 사이즈가 큰 차라고 느껴지는지, 아니면 운전하는 그 순간만큼은 운전자랑 이 페어링이 딱 돼서 이게 그렇게 큰 차 같이 안 느껴지는데, 저는 그 점을 되게 좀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 GLE 쿠페 53AMG 같은 경우는 만족스럽다. 이 조작이라든가 반응성 이런 부분들이 다 괜찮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차의 사이즈가 꽤 커요. 꽤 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큰 차를 타는 건가 싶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작감이나 이런 만족도에서도 상당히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잠깐 쉬었다가 winding 코스로 가서 이 차를 좀 한번 잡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르세데스 벤츠의 GLE 쿠페 53AMG 모델 운동 성능을 살짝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winding 코스로 왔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SUV를 리뷰할 때 winding이라든가 이런 운동 성능 막 크게 중요하게 여기진 않죠. 하지만 이 녀석은 AMG가 붙었으니까 이 뭐 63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AMG니까 여기서 한번 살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모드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놓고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확실히 스티어링 휠부터 해서 다 단단해지는 그런 느낌들을 갖고 있고, 승차감 자체도 조금은 더 단단한, 크게 차이가 없나? 조금은 더 단단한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리고 반응성 자체도 빨라지고 배기음 자체가 커졌죠. 그리고 아까 제가 들려드렸다시피 팝콘도 좀 잘 터지는 편이고, 자, 안전에 유의하면서 한번 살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로백 성능이 5초 초반대가 나오기 때문에 가속 성능에서 일단 모자람이 없죠. 그리고 EQ 부스트라고 해서 이 전기 모터가 한 20마력 이상 또 도와주기 때문에 정말로 시원하게 나가요. 코너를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래도 확실히 롤에 대한 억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해놨네요. 오, 확실히 하체가 좀 다르긴 다르네요. 일반적인 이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들을 타보면 정말 좀 스포츠 모드나 이런 모드에서도 좀 부드러운 성향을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 GLE 쿠페 53AMG 같은 경우는 그 특유의 부드러움이 있어. 벤츠가 주는 그 부드러움이 있는데 그 와중에 그 네 바퀴가 지면에 딱 물고 나가는 그 느낌, 이게 비록 SUV라서 크고 무겁고 거동이 좀 불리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극복한다. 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세팅을 진짜로 잘 해놨어요. 좀 격하게 돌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빠르게 돌렸을 때 요 바로바로 반응하는 요 스티어링 휠 세팅 자체도 상당히 인상 깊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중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거보다 세팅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말 그대로 이게 AMG잖아요. 일반 모델이 아닌 AMG가 붙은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탄탄하게, 조금 더 단단하게 요런 느낌을 조금 더 주면 운전의 재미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브레이크. 어우, 브레이크 느낌도 괜찮아요. 보통 이 노즈 다이브에서 앞으로 확 꼬꾸러지는 느낌이 들기 마련인데 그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이 차의 구조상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뭐 밸런스의 붕괴나 이런 부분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이 꽤나 빠른 속도로 지금 코너를 도는데도 아우, AMG는 AMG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4MATIC 플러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확실히 이 지면을 밀어주는 느낌, 요런 느낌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나는 충분히 SUV지만 즐겁게 달릴 수 있다. 그런 느낌들을 되게 많이 선사해 주네요. 이 SUV라는 핸디캡이 어쩔 수 없이 적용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재밌네. 정말 이 차가 그렇게 큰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 세팅을 되게 잘했거든요. 이 엄청나게 직각적이고 반응이 빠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거대한 SUV를 운전하고 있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계속 들어요. 정말 이거 작은 차 아니야? 어떻게 좀 오버액션을 더하면 이거 그냥 해치백 같기도 한데, 요런 느낌? 자, 메르세데스 벤츠 GLE 쿠페 53AMG. 총평을 한번 간략하게 해보자면 정말 이 차는 SUV로서 넓은 공간성을 자랑해요. 그리고 뭐 경쟁 차종인 X6보다도 조금 더 큰 뒷좌석 공간을 갖고 있고 승차감 면에서도 조금은 더 편안한 느낌을 전달해 줘요. 여기서 좀 장단점이 갈리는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AMG예요. 일반 모델이 아니죠. AMG의 끝판왕인 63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비슷한 느낌을 내는 53AMG인데, 좋게 얘기하면 나는 패밀리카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고 가족들과 함께 일반적인 주행, 그리고 때로는 스포티한 주행, 이 모두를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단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 더 공격적이었으면 좋겠어요. AMG니까 M, AMG, RS 요런 데 열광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엄청나게 공격적인 세팅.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다.
조금 편안하다, 요런 느낌을 많이 전달해 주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메르세데스 벤츠 GLE 쿠페 53AMG 모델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